반갑습니다. 손선장입니다. 자, 전화번호 보이시죠? 자, 공일공 삼육구사 삼사육오. 오늘도 역시 명함각을 들고, 예, 명함각을 들고, 예, 예, 일사일 피, 현재 시간에 일사일 피 루어 들고 있습니다. 제가 여섯 일곱 마리 잡은 거 보고, 보고 있다가 영상을 찍어 놓았는데, 오늘 별다른 액션이 없습니다. 지금 이 상황에서는 물어준다는 말밖에, 예, 물어준다는 말밖에, 아니 그냥 던져서 살짝 때려서 감는데 올라옵니다. 감는데 어 이번에는 꼬였기 때문에 예, 보이시죠? 예, 대가리가 밑으로 내려가 있죠. 예, 꼬였기 때문에 일 피를 보냈고 한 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일 피. 어. 네, 보시다시피 바람이 엄청 불기 때문에 이 낚싯대를 접고 들어가기 싶은도 보시고요. 오늘은 춥습니다. 네, 추워요. 탁하기 때문에 이게 일 피도 안 나옵니다. 상에 또 카메라 울렁증이 있는가 봅니다. 깔치가 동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했더만 또 막 후통 후타타. 자, 이동해서 조항 구경이나 한번 해볼게요. 어, 사장님, 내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벌써 예? 아직 아, 깔치 안 나오셨구나. 다 다듬었어요 혹시? 네, 벌써 사진 찍으러 갈게요. 자, 자, 어, 댓글에 내만 깔치가 너무 작은 거 아닌가요? 아, 맞아요. 내만 깔치 작아요. 아, 작는데, 네. 이런 사이즈를 몇 마리 올려놓고 사진 찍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 딱 이래 올리는 게 안 낫겠습니까, 그죠? 얼음이 없습니다. 다 녹고 물만 있어요, 물만. 얼음 없는 상태 이 정도. 네. 그래서 자, 사진 한번 찍어 놓을게, 장에. 자, 깨알홍보. 자, 네이버 진영호 손선장 밴드 검색하시면 됩니다. 밴드 검색. 자, 밴드 검색하시면 밴드 들어오실 수 있고요. 자, 여기도 오늘 저녁에 좀 재밌는 입질이 들어와 가지고, 예, 그때 잡은 게 씨알이 좋습니다. 자, 지금 올라오는 거는 사이즈가 딱 고만고만해. 일 점 팔 지에서 이 지. 예. 꼭 공장에서 찍어낸 것 같다던데.
예.
예. 그렇고 남편이 좀 하시고요.
이렇게 멋들어지게 깔치를 깔고 계십니다. 예? 동영상 안 찍는다고 해. 많이 깔아놨지. 아, 그래서 루어가 일 타 일 피 뜨고 있습니다. 예? 루어가 일 타 일 피 뜨고 있어. 내가 한 열 마리 일 타 일 피 하는 거 보고 왔거든요. 보시면은 커다란 걸로 두 분이서 잡을 수 있는 잡고, 아, 이동을 하면은 또 저기 아까 초저녁에 신나게 잡으신 사장님 지금은 자리에 안 계십니다. 취침 중 죽어서 신나게 잡았기 때문에 뭐 전혀 걱정 없이 취침 중. 자, 얼음 있을 때 정도. 예, 이 정도 잡아놨어 뭐. 아까 초저녁 씨알 좋을 때, 씨알 좋을 때 잡아놓은 게 되다 보니까 이 정도 잡아놨으면 취침해도 뭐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아, 그러면은 또 자, 이동을 하면 또 우리 용인 사장님 프로가 또 있습니다. 용인 사장님 오늘 사모님을 띠나고 와서 좀 쓸쓸해 보이십니다. 근데 누구 데리고 온 거, <laughs> 데리고 왔을 때보다 많이 잡았어요. <laughs> 오늘 오로지 낚시에만 집중하시는. 안 춥습니까? 어, 추워. <laughs> 낚시에만 집중하시는. 자, 여기 와서 또 여기 사장님도 사람이 없습니다. 낚시는 세워져 있고. 네. 안에서 취침 중. 너무 춥습니다. 오실 때 나시노, 네, 꼭 나시노 챙겨 오시고요. 여기도 어? 웬만큼 다 잡아놨습니다. 씨알도 큰 거는 이 점 오 지, 삼 지, 그런 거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보이네요. 십 퍼센트 정도. 십 퍼센트 정도. 아, 이게 또 화면에 대면은 또 작아 보입니다. 근데 두꺼워요, 두꺼워. 네, 쌀이, 쌀이, 살이 두꺼워서 먹을 게 있어, 두꺼워요, 이게. 자, 어? 우리 사장님 일 타 일 피 하고 계시는가? 자, 손선장이었습니다. 사장님 일 타 일 피 하고 계십니까?
시청수예요.
네. 일 타 일 피 하고 계십니까? 네. 한 바퀴 도는 동안에 일 타 일 피를 못, 못 하셨나 봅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제 사진 한번 찍고 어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